허스크바나 엔진 잔디깎기의 기화기 청소 방법입니다. 먼저 에어필터 커버를 분리합니다. 에어필터를 빼줍니다. 그리고 에어필터 베이스에 엠 텐 너트 두 개를 풀어줍니다. 에어필터 베이스를 분리합니다. 캬브레다에 choke rod를 고정하는 검정색 플라스틱을 돌려서 choke rod를 카뷰레터에서 분리합니다. 엔진에서 나온 throttle rod를 분리합니다. 캬브레다를 고정 볼트에서 빼준 후 연료 호스를 분리합니다. 캬브레다의 청소 방법입니다. 먼저 카브레다 안에 있는 연료를 빼줍니다. 십 밀리미터 스패너를 이용해서 카브레다 chamber를 분해합니다. Floating pin을 빼서 floating 플라스틱과 노즐을 분해합니다. 노즐 소켓에 들어갈 수 있는 일자 드라이버로 노즐을 분해합니다. 노즐을 빼낼 때 노즐 구성품의 순서를 잘 기억하십시오. 캬브레다 청소 스프레이를 이용하여 노즐의 구멍을 청소해 주십시오. 캬브레다의 노즐 구멍과 choke 노즐 구멍을 청소해 주십시오. 이제 분해의 역순으로 노즐을 삽입하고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잠궈 주십시오. 이제 분해한 floating 플라스틱과 연료 노즐을 조심스럽게 장착하고 floating 플라스틱 노즐 핀을 연결해 주십시오. 카브레다 chamber의 고무 오링을 확인하고 카브레다 chamber를 조립합니다. 캬브레다의 연료 호스를 연결하고 캬브레다를 엔진에 조립합니다. 엔진 throttle rod를 카브레다의 검정색 구멍에 끼워줍니다. Choke rod를 카브레다 앞쪽 choke 부분에 끼워준 후 검정색 고정 부품을 돌려서 고정시킵니다. 에어필터 베이스를 고정시킵니다. 고정시킬 때 bleed 호스가 엔진 구멍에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십 밀리미터 너트 두 개를 고정시킵니다. 에어필터를 장착하고 에어필터 커버를 닫아줍니다.